아, background music이 아주 좋아. 이번에는 옛날, 옛날 music이다. 자기도 음악 즐기고, 어? 괜찮네. 어, 괜찮은 방법인데, 저거. 그리고 이 거지는 좀 clean한 거지 같아.
좌회전입니다.
웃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. 좋은 good idea. 아, 이거 피곤한데, 어제 쉬고 싶은데, 여기까지 와서, 비-, 어, 위키드가 여기 있다. 여기까지 와가지고, 어, 이거 이러다 이거 보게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겁나는데? 이거 이러다 이거 저기 들어갔다가 얼마인가 물어보고 이거 사게 되는 거 아니야? 어, 말리는데 이러면? 어? 장난 아닌데? 아이고. 집에가 여기 있어. 집에가 여기 있어. 집에가 여기 있어. 어샤. 또 운명적인 만남을 했다고 또. 어? 바, beer house. 거기서 한 잔 마실까?
우회전입니다.
어, 잠깐만. 여기 위키드 좀 보고. 아, 오늘? 내일 그거라서 내가 지금 Sunday, twelve twelve. 어씨, 끝났네? 끝났어, 끝났어. 오늘 안 하네. 끝났네. 아이. 끝, 끝, 끝. Sunday 끝. Sunday 끝. Sunday는 두 시간 반 공연밖에 없대.
우회전입니다.
그리고, 저기 뭐야. 어. 아이, 몰라. 아이, 아무튼. 지금 좀 피곤하고, 목마르고, 맥주 마셔야 되는데. 맥주 마셔야 되는데. 어디서 먹을까? 치즈.
운명적인 만남을 잃기도 하고 하긴 했지만, 했지만, 어?
살짝 좌회전입니다.
했지만, 어, Sunday는, Sunday는 두 시 반 공연을 오늘 못 보면 못 보는 거라서. 네. 어저께 오페라 유령 잘 봤네요. 어저께 못 봤으면 못 보는 거였네. 음.
좌회전입니다.
어저께 못 봤으면 못 보는 거였어. 아이씨, 이 자리가, 이 자리가. 좋아. 버킹엄 궁전 가면 있을 텐데, 여기서 한 잔 마실까? 여기서 컵, 그거, 여기서 한 잔 마셔. 어. 아? 아, 시원하다. 이런, 이게 고생이겠죠? 지금? 아, 이게 뭐라고, 영상 이거. 지금 아니면 못 찍고, 여기까지 왔는데, 버킹엄 궁전 포기할 수 없으니까. 지금, 나를 위해서 그렇고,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, 또, 아니 뭐 여러분들, 보시는 분들 위해서라기보다는, 여기서 제가 포기하는 모습을 보이면, 그거 얼마나 갖고 와루야는, 일본 말로 그걸 갖고 와루 그러거든요. 어? 좀 멋지지 않다. 어? 갖고 이, 이게 이제 멋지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, 씨, 좀 아닌 것 같아서 지금. 그럴 수 없지. 와, 여기, Football is back. Football is back. 여기서 맥주 한잔 할까? 얼마나 하나? Beer and cider. 아, 암스텔 라거. 노트. 몇 밀리야? 파인트. 윈스턴. 윈스턴. 이게 현대적인 그거 아니야. 현대적인. 현대적인. 역시 빨리 브라이튼 가야 돼. 네. 좀, 조지구나 옛날 팝에서 이런, 이렇게 현대적인 곳에 나는 솔직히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는데 사진 찍어야겠죠? <laughs> 영상 찍어야겠지? 여기.
어. 이제 디자인 같은 거 공부하고 건물 공부하고 사람들은 이런 거 지금 보러 다니는, 보러 다니는 게 일이잖아. 사실. 오, 오, 넣었어? 넣었어? 넣었나봐, 골. 여러분도 한번 보고. 사 대 영이야. 한 번 더 보여줘야지, 빨리. 넣는 거. 응? 어, 간단했네. 자, 여기서 한번 이제 끊읍시다. 여기서 한번 끊고.